일단 오늘은 집어등 없이 호래기 잡기 한번 해볼 건데요. 모에비 좀 달고 눈 사이로 2단 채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 집어등이 없습니다, 형님들. 자, 집어등 없이 호래기 낚시 과연 가능할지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은 호래기 낚시 하시는 분이 많이 없네요. 어머니의 낚시 질문 1. 호래기는 야행성일까요? 호래기는 모르겠어요. 야행성인지 뭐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호래기 낚시를 밤에 하는 이유는 집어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집어등에 그래도 이렇게 모이게끔 하고 가로등에 이쪽으로 모이게끔 할 수 있기 때문에 밤에 하는 게 아닐까요? 그게 제 생각입니다. 아, 그럴까요? 잡아가지고 호래기한테 마, 니 야행성이가 물어볼까요? 자, 저번에 형님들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린 거 있는데, 모에비를 한 번 사잖아요. 한 일주일은 쓸 수 있어요. 한 3일, 4일까지는 요새 모에비가 살아있거든요. 살아있고, 죽어도 냉동고에 여놨다가 죽은 거를 그래 꼽아가지고 써도 잡힙니다. 제가 유튜브에 죽은 걸로 잡는 영상이 있거든요. 똑같이 물어요. 호래기가 있으면 똑같이 뭅니다. 그 모에비를 키우는 사람도 있더라고.
좋아요.
왔어, 왔어, 왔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자, 한 마리 왔습니다. 하하, 이런 진짜 어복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 어복을, 이 어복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어머님이 선물로
안 먹습니다. 자, 이 어복 어쩔 수가 없다. 이 어복 호래기 일수. 완전 바닥에서 물었어요. 완전 바닥.
어버이님이 아직도
물이 많이 가서 이 조금 호래기 낚시할 때는 이렇게 많이 가면 별로 안 좋은데, 적당히 가주는 게 좋은데, 옆에 쪽에 한 분이 집어등 캐고 하시는 분이 있긴 있어요.
어차피 밤에 이 가로등에 어느 정도 집어가 돼 있는 상황이라서 막 떠오르는 피딩은 없을 줄 몰라도 바닥권에 있는 호래기를 계속적으로 노리면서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원래 제가 뭐 언제부터 집어등 있었다고, 원래 작년까지는 집어등 없이 호래기 잡고 다녔는데 올해 제가 이자무서 그렇지 따문따문 잡아봅시다. 바닥권을 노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제가 낚시를 하는 방법은 무조건 바닥을 찍고 또 살짝 들어 올리고, 바닥 찍고 살짝 들어 올리고. 집어등이 없다 보이지 상황은 좋아. 일단 오늘 굉장히 춥고 바람은 없고 물때 좋고 뭐 물색 좋고 좋네요. 일단 야, 이 호래기는 이래 물이 좀 이래 많이 가면 별로 안 좋은데 한 마리 왔다요. 야하, 잘 잡는 기라. 잘 잡는 기라. 이수째. 아, 사이즈 좋다. 자, 완전 바닥권. 미끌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한번 저킹하고 이렇게 한번 떠들다가 또 한번 저킹하고 이런 식으로 낚시를 하고 있어요. 안 물었는지 안 물었는지 표도 안 나. 그냥 저킹이가 무거우면 물은 거야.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호래기 낚시를 하고 있는데 낚시하시는 방법이 다 틀려요. 저는 일단 수중 집어등에 천천히 하강시키는 방식으로 낚시를 하고 있고, 제 바로 왼쪽에 있으신 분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갑오징어 낚시하시듯이 조금씩 하시는, 이렇게 움직이는 방법으로 하시고, 그 옆엔 또 찌낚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채비는 똑같아요. 채비는 똑같은데 저 찌낚시 채비 같은 경우는 저 거랑 똑같은데 위에 찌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찌가 있다고.
천지나방에 어서
자, 형님들, 집어등 없이 낚시를 했는데 이제는 집어등 하고 할게요. 내 혼자 낚시하는 거 아니니까. 히트. 자, 왔어요.
천지나방에 어서
히트, 히트, 히트.
야, 와, 여기 사이즈 좋다. 예. 네 마리째 딱 해주고 또 텐션 잡고 있다가 한 10초 후에 또 살짝만 딱 해주고 이러다 보면 무게감이 확 와. 그러면 그때 랜딩 하면 돼. 와, 가비 사이즈 봐라. 와,
아이고, 호래기 좋다. 두 번째 딱
걸렸네.
우와, 사이즈 봐라.
뒤로 가라. 우석이가 뒤로 가라. 우석이가 뒤로 가라고. 우석이가 뒤로 가라고.
축하합니다.
예.
와, 떠야. 아니, 호래기가 잘 나오고 있었는데 편집자 오고 나니까 호래기 사라졌어. 지금은 문어는 뭐 감아라. 천천히 천천히 감아라. 천천히. 왔다. 아니 잡았다. 잠깐 잠깐. 자, 잡았다, 잡았다. 뭐야, 또 쭈꾸미고.
뭐 걸렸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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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저 옆에 걸렸던 줄 니한테도 걸렸다. 좀 뒤로 가봐. 조금 뒤로 가봐. <laughs> 잡았다. 쭈꾸미 잡았다.
아, 어이. 그거 이가.
옷 자랐고 쭈꾸미 잡았어. 야, 얘는 왜 자꾸 쭈꾸미를 잡고 앉아있냐? 호래기를 잡으랬더만 자꾸 쭈꾸미를 잡고 앉아. 감사합니다. 이 힘든, 이 호래기 낚시를, 호래기 사람 잡네요, 진짜. 왔다, 천천히, 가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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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자라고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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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래기 왔다. 야! 축하, 축하, 축하. 잡아라. 이걸 딱 잡고. 보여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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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축하. 호래기도 잡았고, 이제. 야, 그래도 잡았다. 왔다. 짱돌 왔다. 왔다, 왔다, 왔다. 한 마리. 역시 잘해. 자, 형님들 일수. 오늘은 호산 모여야지. 일바로 잡는 게 결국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체크발이 개크발.
와, 이거는 와요, 나한테.
후배도 나는 뭔 자고 풀을 잡아.
자, 히트.
어? 잡았어?
자, 왔습니다.
네가 했잖아.
쌍방울 같은데?
아니, 왜?
오, 쌍방울.
아, 마, 진짜.
많이 엉켰어?
풀방울.
모른다.
어쨌든
호래기 없었님 어서오세요. 왔다. 짱돌 왔다. 짱돌 또 왔어. 짱돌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이거, 외양포 호래기 와리 장노?
누구?
오, 잡았다!
잡았다. 어쩌라고 잡았다.
대박!
일로 온나 보여주고.
눈에 찔렸는데?
편집자. 야, 이씨! 편집자 잡았어.
네, BJ는 뭐 하는지 모르겠다.
야, 드디어 잡았다. 와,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드디어 잡았다. 아, 나 안 잡을래 했는데. 안 잡을래 했는데 잡았보다. 어쩌노. 방금 전에는 제가 이거 폴링 중에 이 라인이 이렇게 좀 처지거든요, 지금. 그래, 라인 이거 돌린다고 이렇게 하는데 무게감이 있어서 물고 있더라고요. 예. 영도 쪽은 호래기 할 도 없죠. 아니, 그 원래 영도 쪽에도 다 나와요. 암남공원에도 나오고, 예. 영도 쪽에도 호래기 다 나옵니다. 나오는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많이 안 붙어서 그렇지 다 나와요. 나오기는. 내가 봤을 때 부산에서는 가덕 외양포가 최고인 것 같아. 총 5수. 총 5수입니다.
얄밉네 소리.
6수.
<laughs> 소리가 얄밉네 진짜.
자, 한 마리 오네요.
두 마리인 것 같은데.
오!
오, 쌍방울.
쌍거리.
깨끗한 나왔어.
야, 오늘 먹겠는데.
쌍방울 왔어요, 쌍방울. 여러분들.
난 많아.
멀리서 오네.
자, 쌍방울 방금 짱돌을 했어요. 야, 보여주고 가야지. 그때 어떻게 쌍방울 하셨대요?
네?
실력이 대단하시네요.
한수 배우실래요?
아니요, 별로. 쌍거리, 쌍거리. 나 쌍거리.
방송 끈새에 쌍거리 했어요. 쌍거리. 감사합니다.
아니, 빨리 오세요. 호래기라도 먹어야지.
호상구이 비주얼.
아, 이거
호래기. 야, 호래기 겁나 맛있다.
삼겹살 기름을 만나면 맛있다니까.
나 왜 호상구이를 안 그러는지 알겠다. 진짜 맛있네.